자, 맵프로토콜 뭐 봐달라고 해가지고 맵프로토콜, 저도 맵프로토콜 갖고 있어가지고 저는 맵프로토콜을 아마 요 부분에서 아마 산 것 같아요. 사토시라서 얼마인지 좀 모르겠는데 16원에 샀어요. 16원에 소액 샀어요. 소액. 담다가 떠가지고 씨, 뭐 제대로 담지도 <laughs> 못했어요. 아, 제대로 담았으면 요걸로 서울 아파트 나왔는데. 어쨌든 지금은 뭐 괜찮게 갖고 좀 조정이에요. 조정. 여기 요 구간 뭐야, 요 구간 지금 잠깐만, 뭐야 이거 거래량도 어떻게 봐? 요 구간에 거래량도 지금 터져 있죠? 요 구간 여기다. 응? 여기 지금 얼마야? 232 사토시, 232 사토시, 232 사토시가 저항 구간이다. 지금 조정 잘 받았어요. 조정 잘 받았고 여기서 이제 방향만 바꿔주면 된다. 요 아래로 내려가면 그냥 쭉 내려가는 거고, 근데 내려갈 수 없는 게 원화 상장이 아직 기다리고 있죠. 지금 이거 6 원화 상장 했죠. 확정 지었죠. 그럼 원화 상장 하면은 또 갈 수도 있다. 원화 상장 하면은 이게 만약에 파동이 제대로 보이는데 이거 차트를 만든 것 같아. 이거는 봐봐요. 하나, 둘, 셋. 잠깐만, 이게 엘리엇 파동 여기 나오나? 엘리엇 파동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하고 A, B, C. 파동 한 파동 끝났어요. 지금 한 파동 끝났는데 다음 파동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된다. 괜찮아요. 이거 한 파동이 끝난 거고 엘리엇 파동을 보면은 그냥 차트적으로 봐도 여기가 지금 저점이에요. 저점. 이건 근데 기술력으로 보면 기술력도 괜찮은 것 같고 폴카닷 계열이에요. 폴카닷 계열. 그냥 이게 코인원에 있는데 아예 신경을 안 써가지고 업비트만 단타를 치지, 아직 저는 코인판이 아직 끝났다 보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장투로 갖고 있습니다. 맵프로토콜 괜찮아요. 맵프로토콜이 지금 그리고 원화 상장을 아직 안 했는데 3개월 내에 하죠. 일봉으로 보면은 이런 데 들어가면 진짜 괜찮지. 아, 나도 씨, 얼마 안 담아가지고 담지도 않았는데 떠버리면 안 되지. 아, 이거 올라가는 차트예요. 차트는 한 파동 끝났고 전형적으로 차트 진짜 예쁘게 만든 거예요. 누가 만든 것 같아. 괜찮다. 아직은 지금 저점이다. 띄워주면 좋고 여기서 흘러버리면 흘러버리는 건데 맵프로토콜은 괜찮아요. 지금 근데 이거 마일벌스를 보면은 마일벌스 차트 맞나? 마일벌스가 이때 원화상장을 3월 29일 날 원화상장을 했어요. 3월 29일 날 이때 올라서, 그땐 근데 시황이 또 좋았어가지고 이때 원화상장 한 뒤로, 자, 얼마야? 원화상장 한 뒤로 100%나 더 떴다. 근데 지금은 시황이 좀 안 좋죠. 그래서 아마 그 업비트 측에서도 시황 좋을 때 띄울 수도 있어요. 원화 상장을. 일단 맵프로토콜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저점이에요. 세력이 나가지만 않는, 세력 안 나갔어요 지금. 세력 여기 들어가서 뭐 봐봐. 거래량이 없어. 거래량이. 거래량 이때 그냥 들어와가지고 거래량이 없어요. 거래량이. 그죠? 아직 세력은 안에 있다. 안에 숨어 있다. 여기서 지금 이게 상장이 언제 했냐? 상장이 2월 10일 날 했고 두 달 됐는데 이걸 털어먹는다고? 안 돼, 안 돼. 더 가야지. 응? 더 가야지, 더 가야지. 괜찮아요, 마일벌스는. 저점 올리면서, 자, 저점 올리면서 가고 있죠. 괜찮습니다.